7-2 인구 이동에 대해서 학습하겠습니다. 인구가 이동을 할 때에 영향을 미치는 요인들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요, 흡입 요인이고요. 두 번째는 이제 배출 요인이라고 하는데, 흡입 요인이란 무엇이냐면요, 거주 지역으로, 어떠한 지역으로 사람들을 끌어들이는 요인. 그게 바로 흡입 요인입니다. 여러분들이라면 어느 동네에 살고 싶은가요? 공장지대가 있는 곳과 그 다음에 공원이 있는 지역, 어느 지역에서 살고 싶은가요? 네, 가까이에 산책을 할 수 있는 그런 공원이 있고 깨끗한 환경에서 살고 싶겠죠. 또 여러분들은 학교가 가까운 곳, 그 다음에 학원이 가까운 곳, 이런 곳에서 또 살고 싶겠죠. 그 다음에 인프라가 잘 형성이 되어 있어서 편의시설이 있는 곳, 그 다음에 문화시설을 즐길 수 있는 곳, 그런 곳이 우리 집에서 가까우면 좋겠죠. 바로 이런 것들이에요. 인구를 끌어들이는 요인을 우리는 흡입 요인이라고 이야기하고요. 두 번째 배출 요인이란 것은 그 거주 지역에서 사람들을 밖으로 끌어내는, 바로 밀어내는 그런 요인을 우리는 배출 요인이라고 해요. 어, 치안이 불안정해서요. 범죄율이 높은 그런 동네에서 살고 싶으신가요? 아니죠. 그 다음에 또 일자리가 없어서 실업률이 굉장히 높은 그런 지역에서 살고 싶을까요? 아니겠죠. 이런 것을 우리는 배출 요인이라고 합니다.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흡입 요인과 배출 요인을 찾는 것은 전혀 어렵지 않을 거예요. 한 10초의 시간을 줄게요. 한번 여러분들이 쭉 보고서 흡입 요인, 바로 뭐라고요? 그 거주 지역을 사람들을 끌어들이는 요인, 배출 요인, 사람들을 밀어내는 요인 한번 찾아보실게요. 10초 정도 시간을 줄게요. 네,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흡입 요인에는 무엇이 있을까요? 네, 높은 임금 수준. 네, 바로 이것도 흡입 요인이겠고요. 그 다음에 전망이 좋은 곳, 그 다음에 풍부한 일자리가 많은 곳, 그 다음에 깨끗한 자연환경, 충분한 편의시설, 그 다음에 또 종교적으로 자유가 보장되는 지역이면 좋죠. 그 다음에 또 뭐가 있나요? 네, 문화체험, 그 다음에 교육 지원 환경, 온화한 기후, 그쵸? 기후도요. 막 우리가 너무 춥고, 너무 1년 내내 더운 지역에서 살기 힘들겠죠. 온화한 기후, 또 뭐가 있나요? 네, 편리한 교통, 그 다음에 아기를 키우기 좋은 환경, 가까이에 뭐 공원이 있다거나, 그쵸? 또 아이들 놀이터가 있는 뭐 이런 환경들, 또요. 재난에 대해서 안전한 곳 아주 중요하네요. 정치적으로 자유한 그런 지역. 그 다음에 복지가 다양한 지역. 네, 이런 곳에서 우리는 살고 싶을 거예요. 바로 흡입 요인에 해당이 되겠죠. 그렇다면 배출 요인 나머지겠네요. 네, 빈곤한 나라에서 뭐 우리는 살고 싶지 않겠죠. 그래서 낮은 임금 수준, 교육시설이 부족해서 교육권이 보장받지 못하는 나라, 그 다음에 실업 상태가 너무 높으면 안 되겠죠. 그 다음에, 여기 좋은 치안 상태 있네요. 이거는 흡입 요인에 들어가야 되는데, 그쵸? 그 다음에 또, 불안한 정치 상황, 내일은 어떻게 될지 모르는 그런 곳, 예, 부정과 부패가 난무하는 곳, 우리 그런 곳에 살고 싶지 않겠죠? 네, 불편한 대중교통, 높은 범죄율, 바로 이런 것들은 배출 요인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배출 요인과 흡입 요인 별로 어렵지 않으니까 넘어갈게요. 네, 여기에 동그라미 치고요. 인구 이동의 유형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동 범위에 따라서 우리는 국내 이동과 국제 이동으로 나눠질 수 있습니다. 국내 이동은 뭐, 네, 국가 내에서 이동하는 것을 국내 이동이라고 하겠죠. 대표적으로 뭐예요? 이촌양도 현상으로 농촌에 살던 사람들이 일자리가 풍부한 도시로 이동하는 거. 그 다음에 국제 이동은요, 국가와 국가 간의 이동이죠. 대표적으로 해외 이민하는 경우가 바로 국제 이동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동 의사는요, 내가 이동하는 데에 자발적이냐 아니면 강제적이냐, 바로 그 의사에 따라서도 나누어질 수 있습니다. 자발적은요, 내가 더 나은 환경을 찾아서 스스로 이동하는 거예요. 우리나라에도 해외 노동자들이 우리나라에 많이 들어와 있죠. 바로 그분들은 뭐예요? 그 본국에 있을 때보다 대한민국이란 나라에서는 더 높은 임금을 받고 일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취업을 더 잘하기 위해서 자발적으로 온 거죠. 또 뭐냐, 또 뭐가 있어요? 유학 가는 사람들 있잖아요. 더 나은 교육 환경을 찾아서 자발적으로 이동하는 경우가 바로 자발적 이동에 해당하고요. 그 다음에 강제적 이동은 나는 떠나고 싶지 않은데 나의 의사와 상관없이 강제적으로 가게 되는 거죠. 자연재해로 인해서 나의 고향에서 더 이상 살 수 없을 때, 그 다음에 종교가 달라서 내가 종교적으로 박해를 당하거나 또한 정치적으로 박해를 당하거나 이럴 때 어쩔 수 없이 내 나라를 떠나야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리고 또 제국주의 시대 때 어떻게 해요? 강대국들이요. 약소국을 상대로 그들을 노예 무역을 했었죠. 그곳에 살던 원주민들은 나의 의사와 전혀 상관이 없이 그냥 끌려갔었던 거죠. 그 다음에 전쟁으로 인해서 내가 어쩔 수 없이 나의 고향을 등지고 떠나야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동 기간을 볼게요. 내가 영구적으로 이동하는 경우와 단기 거주를 목적으로 이동하는 일시적 이동이 있어요. 영구적 이동은 내가 아주 그 나라에 살겠어요. 그쵸? 해외 이민이고요. 일시적 이동은 여러분들 여행 가잖아요. 바로 그런 것들이 다 일시적 이동이죠. 그것도 이동이라 할 수 있죠. 그 다음에 그럼 이동하는 원인에 따라서는 어떻게 나누어지느냐? 바로 경제적인 이유로 이동하는 거예요. 더 나은 수입과 일자리를 찾아서 이동하는 거죠. 화교인들도 마찬가지잖아요. 그 중국에 있었던 화교인들이 너무 먹고 살기가 힘들어서 그 중국을 벗어나서 이동하기 시작한 것이 바로 화교인들이죠. 그 다음에 종교적이요. 종교적인 원인에 의해서 바로 대표적인 게 뭐죠? 네, 영국의 청교도들이 어떻게 해요? 미국으로 이주하게 되지요. 종교적인 박해를 피해서 미국으로 이주한 경우가 바로 종교적인 원인에 의한 이동일 거예요. 그 다음에 정치적으로도요. 그쵸? 네, 내가 정치적으로 억압을 받았어요. 그 다음에 또한 그 내전으로 인해서 내가 어쩔 수 없이 내 나라를 떠나야 되는 거. 바로 대표적인 게 우리 6-3에서도, 어, 6 아, 네, 6단원에서도 배웠죠. 네, 그 분쟁 지역에서의 그 난민들의 이동이 또 대표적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이번에는요, 우리가 세계 인구의 이동을 한번 지도로 보겠습니다. 이 지도는요, 여러분들 교과서에도 나와 있어요. 이 지도에서 무엇을 알 수 있냐면은요, 이 지도는요, 고도숙련 근로자의 이주 비율이래요. 그러니까 근로자들이 이주하는 비율을 나타내는 건데, 색이 진하면 진할수록 이주 비율이 높다라는 거예요. 그 얘기는 그 본국에서 인구가 더 많이 유출된다라는 거죠. 그럼 이동의 첫 번째 우리 한번 이 질문에 한번 답해 봅시다. 이동의 방향은 어디인가요? 보니까 얘들아 이게 화살표가 굵으면 굵을수록 또 뭐예요? 노동력이 많이 이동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그러면 우리 한번 여기서부터 볼까요? 오른쪽부터 보겠습니다. 여기가 어디일까요? 네, 바로 미국 아래인 멕시코예요. 멕시코에서 어디로 이동을 많이 하죠? 네, 바로 바로 가까운 미국으로 이동을 많이 하네요. 그 다음에 또 여기도 많이 하네요. 여기는 어디예요? 네, 여기는 바로 콜롬비아죠. 콜롬비아에서도 많이 이주하는 걸 볼 수가 있겠네요. 뭐 이쪽에는요, 쿠바도 있고, 뭐 아이티도 있고 해요. 그 다음에 또 이쪽 콜롬비아랑 그 다음에 여기는 어딘가, 여기는 에콰도르네요. 에콰도르. 네. 여기는 콜롬비아, 그 다음에 여기는 에콰도르에선 또 어디로 많이 이 노동자들이, 근로자들이 이동을 하나요? 네. 어디까지 가요? 네, 바로 어디죠? 여기요. 네, 스페인으로도 많이 가네요. 그리고 또 여기가 어딘가요? 여긴 중국이잖아요. 네, 중국은 또 어디로 이동을 많이 하죠? 역시나 미국으로 많이 하고요. 또 중국 사람들은 어디로도 많이 오죠? 네, 코리아. 네, 우리나라로도 대한민국으로도 많이 이동을 하네요. 그 다음에 또 어딘가요? 네, 이쪽에 한번 보겠습니다. 이쪽 인도. 네, 인도에서도 어디로 이동을 많이 하나요? 인도로 이동하네요. 이렇게 우리가 지금 이동하는 것을 좀 볼 수가 있었는데요. 바로 이 사람들은 왜 이렇게 이동을 할까요? 이동의 원인은 무엇일까요? 네, 바로 경제적인 이유겠네요. 내가 더 높은 임금을 받기 위해서 이렇게 노동력이 이동하는 걸 볼 수가 있을 거예요. 그 다음에 그러면 이렇게 미국에서, 뭐 대한민국에서, 스페인에서, 영국에서, 유럽, 독일에서 이렇게 이러한 유럽과 이런 강대국, 선진국에서는 왜 이러한 사람들을 받아들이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얘들아, 우리나라로 한번 생각해 볼래? 우리나라에서 왜 이렇게 해외 노동자들을 많이 받아들이겠니? 어, 그쵸. 왜냐면요, 그들의 임금은요, 노동력은요, 현지인보다 저렴하죠. 그러다 보니까, 어, 우리가 왜 해외 노동자들을 많이 고용하게 될 것입니다. 이번에는요, 또 다른 인구 이동을 볼게요. 이번에는요, 뭐냐면, 난민과 망명자에 대한 비율이네요. 이것도 마찬가지로요, 색이 빨간색이면은 그 지역에서는 난민 비율이 높다라는 거예요. 어디가 빨간색인가요, 얘들아? 아무래도 보니까 분쟁 지역이 이렇게 빨갛게 표시가 되어 있네요. 바로 어딘가요? 여기 이렇게 보면은요, 네, 여기가 아프가니스탄, 아프가니스탄, 네, 아프가니스탄에서도 그렇고요. 그 다음에 이쪽 아프리카에서도 서로 왔다 갔다 하는 것이 보이네요. 바로 이곳은요, 난민들이 많이 발생하는 곳인데 이곳은 왜 이동을 할까요? 난민이 많이 발생한다는 건 뭐예요? 그 지역에 분쟁이 일어났다라는 거죠. 그래서 아마 이쪽에는 이제 뭐 종교적인 이유로, 그다음 민족, 적인 그 원인으로 내전이 많이 발발하는 곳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난민들이 많이 발생하겠지요. 그래서 이거 보면은 이제 우리는 이쪽에서 알 수 있는 것은 아, 아프리카 지역에서 이동이 많구나. 그 다음에 어떻게 해요? 이쪽에서 남아시아 쪽에서도 많구나. 바로 종교적인 거나 뭐 정치적인 이유로 내전이 많이 발생하기 때문에 이러한 이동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인구의 유입, 인구가 들어오는 지역과 인구가 빠져나간 유출하는 지역의 문제점과 또한 긍정적인 부분은 무엇인지 한번 볼게요. 인구가 유입되는 지역에 인구가 들어온다라는 거죠. 대한민국을 생각해 보세요. 대한민국에는요, 지금 많은 중국을 비롯해서 동남아 사람들이요, 많이 유입되고 있는 거죠. 그랬을 때의 긍정적인 부분은 무엇인가요? 네, 다양한 문화 경험을 할 수 있죠. 우리가 베트남 사람들도 우리나라에 굉장히 많이 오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베트남 음식 문화도 우리가 경험을 할 수 있게 되잖아요. 그다음에 여러분들이 즐겨 먹는 마라탕이요. 그쵸? 그것도 중국의 음식 문화잖아요. 이러한 여러 다양한 문화를 경험할 수 있는 계기가 마련된다라는 거고, 또한 이제 우리나라 사람들이요. 3D라고 해가지고 뭐예요? 더럽고, 어렵고 힘든 일들을 안 하려고 한단 말이죠. 근데 그런 것들을 어떻게 해요? 해외 노동자들이 그러한 노동력 부족 문제를 해결해 준다라는 긍정적인 부분도 있습니다. 하지만 부정적인 부분도 있겠죠. 네, 문화가 다르기 때문에 생기는 갈등이 있고요. 대림동에 가면 서울에 있는 이제 대림동이라는 동네에 가면은 이제 거기는 거의 중국인 동네라고 해요. 중국인들이 굉장히 많이 거주하고 있기 때문에 그 사이에서 살고 있는 다수의 중국인과 오히려 소수가 된 한국인들 사이에서도 갈등이 생기겠죠. 그 다음에 아까 말한 것처럼 이제 우리 어렵고 더럽고 힘들다고 하는 그런 일자리는 채워주는 긍정적인 부분이 있는 반면 어때요? 또한 일자리가 또 한국인들도 일하고 싶은 그런 일자리가 있는데 그런 일자리가 경쟁을 하게 된다라는 부정적인 측면도 있고 또한 이제 뭐 사회 문제가 또 이제 종족이 다르다 보니까 또 생기는 이제 사회 문제 같은 것도 있습니다. 인구 유출 지역 한번 보겠습니다. 인구가 빠져나가는 지역에서의 긍정적인 부분은 뭐냐면은요, 대표적으로 바로 경제 문제가 해소돼요. 우리나라에 지금 뭐 베트남이든 또 어디요, 뭐 중국이든 또 뭐 요즘 아프리카 내에서도 많이 오고 하던데요. 바로 뭐냐면 그들이 옴으로 해서 대한민국에서 돈을 벌어서 그냥 본국으로 송금을 해주겠죠. 그러니까 그 내 고향에 있는 나의 가족들이 바로 경제 문제가 해소된다는 장점이 있어요. 하지만 부정적인 부분도 있죠. 그 본국, 그 나라의 입장에서는 자꾸만 노동력이 빠져나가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노동력 부족의 문제가 생기고요. 또한 성비 불균형 현상도 나타납니다. 어, 많은 남자 청년들이 이제 어, 일자리를 찾아서 이제 외국으로 나가다 보니 본국에는 남성의 비율이 줄어들어서 성비가 불균형하는 이런 현상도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러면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 보충 자료는 수업 시간에 하겠습니다.